똑똑히 보아라.
더 이상 저주받은 힘은 필요 없어. 나도 너희들과 같은 세계를 느끼고 싶어.
내 이름은 미자엘. 내가 바로 네 duel의 마지막 상대가 될 자다.
Duel!
나의 턴. 패에서 성운용 네뷸라의 효과 나와라. 나오너라. 카드를 덮어둔다. 우주를 가로지르는 우렁찬 외침이여. 머나먼 시공을 거슬러 현현하라. 똑똑히 보. 카드를 덮어둔다. Turn end.
간다. 내 차례야. Draw!
<laughs> 성가시게 하는구나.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이 순간 리버스 카드다. 속공 마법 발동.
자, 몬스터를 융합 소환! 카드를 엎어놓지. 몬스터를 엎어놓지. 간다. 비켜줄래? 몬스터로 공격!
어설프군.
몬스터 효과 발동!
그 정도로는 안 통한 나의 턴.
난 차례를 종료하지.
Draw. 똑똑히 보. 나오너라. 나타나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나오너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이다!
이 순간 엎어둔 카드 오픈!
카운터 함정 발동! 타키온 Transmigration! 난 이걸로 turn end!
그럼 내 차례다! 드로우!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네. 몬스터를 융합 소환! 몬스터를 엎어놓지.
아,
이래서
전력 승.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순간이 듀얼!
이 듀
듀얼! 가자! 내 턴이다. 카드를 세트.
그걸로 된 거야.
Turn end.
그럼 내 차례다!
자, 어떻게 나올 건가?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난 몬스터를 융합 소환! 배틀! 이걸로 공격하지. 몬스터로 다이렉트 어택!
아!
몬스터 효과 발동!
아직이야. 으아!
왜 그러지, 유마? 설마 포기할 생각인가?
난 절대 포기하지 않아. 다음엔 반드시 이길 거야.
지금의 나에겐 동료들이 있어. 동료들의 믿음에 꼭 보답하고 말 거야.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순간이 여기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이 약육강식의 세계를 힘으로 지배하지 않으면 목적을 이루는 건 불가능하다.
듀얼!
듀얼.
그럼 내 차례다! 카드를 엎어놓지. 카드를 덮어두게 난 차례를 종료하지.
나의 턴. 드로우. 빼앗을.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다. 몬스터 효과 발동. 등장하라. 몬스터를 특수 함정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알고 있었어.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카드 발동!
보여주마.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세트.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해서 지속 마법 발동. 보여주마. 링크 소환. 지속 마법 발동. 배틀이다. 가라. 아이스 어택.
이 정도쯤.
보여보거라. 너의 힘을. Turn end다.
그럼 내 차례다. 해서 마법 카드 발동. 해서 마법 카드 발동. 해서 마법 카드 발동. 간다. 몬스터를 융합 소환.
소용없다. 몬스터 효과 발동. 등장하라. 링크 소환.
나.
자, 듀얼 간다! 내 차례야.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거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가라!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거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럼 내 차례다.
내 차례는 끝이야! 어림없어! 자, 나 이거야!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엎어놓지. 카드를 엎어놓지. 난 차례를 종료하지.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 가라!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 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나.